시편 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설명하는 그런 형용사들이 참 많이 있죠, 성경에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미하는 이름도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그렇죠? 여호와 삼마, 여호와 하나님의 그 성품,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수식하는 여러 형용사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나님의 가장 본질적인 성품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랑이라는 그 성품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 시편의 기자를 통해서 표현되어지고 또 고백되어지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은 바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원수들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이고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일 절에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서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복수하신 하나님에게 교만한 자들을 심판해 주실 것을 간절하게 탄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계를 심판하신 분이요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복수를 위해 기도하고 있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기도의 또 원리입니다. 우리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그 성품에 기초한 하나님의 역사를 탄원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기도의 모습에 나타나는 모습이죠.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우리가 이 악인을 바라볼 때 항상 드는 제일 첫 번째 질문이 언제까지입니다. 언제까지? 도대체 언제까지 저렇게 내버려 두실 것인지. 복수하시는 하나님, 공의 하나님께서 저 교만한 저 악인들을 언제까지 저렇게 내버려 두실 것이고 언제까지 저렇게 개가를 부르게 하실 것인지. 이것이 사실 악으로 고통받고 있는 자들, 하나님의 복수를 탄원하고 있는 자들의 마음에 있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질문이죠. 언제까지? 사 절에 그들이 마구 지껄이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이 악인들이 하는 이 행태를 고발하고 있죠. 하나님께 심판을 탄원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탄원하면서 이 시편의 기자는 그 악인의 행태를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태를 보시고 보복하고 복수해달라는 이야기죠. 그들이 행한 첫 번째 행태는 무엇이냐면 주의 백성을 짓밟았다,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을 짓밟았고 곤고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바꿔 말하면 교회 핍박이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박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멸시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목숨을 잃고 옥에 갇히고 수용소에 갇히고 핍박을 받는, 욕을 먹고 직장에서 쫓겨나는 이와 같은 주의 백성을 짓밟고 주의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곤고하게 하는, 억압하는 바로 이 행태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육 절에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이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들은 약자죠. 약한 사람들. 이 약한 사람들을 죽이고 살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혀 이 약한 자들에 대한 인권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악한 행태를 지금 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칠 절에 그들의 속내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악한 행위를 행할 수 있는 이유, 교회를 핍박하고 약자를 핍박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교만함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을 죽여도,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해도 여호와께서 보지 못하고 알아차리지 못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은 고발을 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탄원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어, 비록 그들은, 그들은 하나님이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위들에 대한 심판이 없을 거라고 개가를 부르고 있지만, 그러나 귀를 지으신 이가 어떻게 듣지 아니하실 수 있고 눈을 만드신 이가 어떻게 너희들이 행하는 그 짓을 보지 않고 계실 수가 있겠느냐. 반드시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그 모든 계략들, 그 모든 헛되고 헛된 그 교만한 생각들이 다 허무한 것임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반드시 어떤 깊은 산골에서 이와 같은 악이 행해지더라도, 어떤 깊은 그런 어, 비밀리에 이와 같은 일들이 행해질지라도 그 모든 일들은 다 만천하에 빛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들의 모든 생각과 계략들은 허무하게 다 실패로 돌아가게 될 것을 오늘 시편의 기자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이들의 모든 악한 행위들 비밀리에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계시지라고 이야기하며 이와 같은 악행을 행하는 자들의 모든 악을, 악을 비추어 주셔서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기도고 고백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이와 같은 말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이유는 악을 용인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악한 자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해자일지라도 우리 모두는 악인이기 때문에 악한 자를 대적할 때마다 또 다른 악을 양산해내므로 악이 눈덩이처럼 커질 수밖에 없으니까 악한 자를 악한 자가 대적, 대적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악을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라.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사람의 모든 허무한 생각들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악을, 그리고 악한 자들을 직접 대적하려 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여호와께 다 맡기라. 이것이 오늘 시편 기자의 이 믿음의 고백, 이 기도의 탄원 가운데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삶에 이와 같은 기도가 필요한 분들은 오늘 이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여호와 하나님의 복수, 여호와 하나님의 정의를 간구하고 탄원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국가적으로, 나라적으로 특별히 북한 땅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들을 살해하고 있는 저 북한 정권들 언제까지일까? 언제까지리이까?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언제까지 저 교만한 말을, 저 속이는 말을 그치지 아니하리이까? 이것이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정말 question number one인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명확한 또 답변을 오늘도 주십니다. 그들의 모든 생각이 허무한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그들이 비밀리 가운데, 비밀 가운데, 거짓 가운데, 속임 가운데 행하고 있는 그 모든 악행들이 천하에 드러나게 될 날이 곧 오리라. 이것을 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뿐만 아니라 열방 가운데 이 모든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기를 오늘도 탄원하며 기도하며 중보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을 저희들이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 정말 주의 이름을 짓밟고 과부와 나그네들을 살해하는 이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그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올 것을 저희들이 기대하며 우리 개인적인 모든 아픔과 복수심들을 다 여호와 하나님께 토해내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스스로 눈에는 눈, 악한 자를 대적하는 그런 어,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심판을 여호와께 맡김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그 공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 북한 땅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묵상하며 저 북한 땅에서 지금도 신앙 때문에 죽어가고 있고 약한 자에게 살해하고 죽이고 있고 수용소에 가두고 있는 저 악인들을 저희들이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저들이 개가를 부르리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탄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저 땅 가운데 행하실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오늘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저 북한 악한 저 정권과 체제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속히 임하게 도와주셔서 저 과부와 나그네와 저 살해당하고 있는 저 악, 연약한 자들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저 땅에 속히 우상들이 무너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저 땅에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심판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북한 땅뿐 아니라 전 세계 가운데 그와 같은 고통과 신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불쌍한 자녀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중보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 이 아침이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